안녕하세요. 퇴사한이대리입니다. 오늘은 스마트스토어에 상품 등록을 하고 나서 제품의 순위가 네이버 쇼핑에 몇 위에 노출되고 있는지 궁금하실 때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셀링하니 이 툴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로그인을 해주신 다음에 모니터링이라는 기능이 이 아이템 순위를 추적할 수 있는 기능이에요. 모니터링, 일간 모니터링, 실시간 모니터링 있는데 일간 모니터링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간 모니터링 같은 경우에는 매일매일 키워드 변동 순위를 보고 싶다 하실 때 이 기능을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추가하기 해, 하셔서 유알엘을 입력을 해주시면은 이런 화면이 뜨실 거예요. 클릭을 해주셔서 키워드를 넣어줍니다. 상품명과 태그 키워드 같은 경우에는 바로 클릭, 클릭, 클릭을 통해서 추가를 하실 수가 있고요. 이 외에 어떤 키워드를 보고 싶다 하시는 거는 여기서 등록을 해주시면 돼요. 단호박 식혜, 음, 일반 식혜, 유기농 식혜, 식혜 선물 세트 키워드를 추가해 주시면 되고요. 필요 없는 거는 지워주시고, 어, 저장을 해주세요. 그러면은 키워드가 계속 어, 업데이트가 되는데요. 보통 키워드 등록하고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후에 이거 확인을 하실 수가 있다고 해요. 그리고 키워드 검색량별로 내가 순위가 몇 위인지 매일매일 그 데이터를 보시는데 유용할 듯 합니다. 일간 모니터링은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내가 실시간으로 현재 순위를 알고 싶다 하시면은 여기에 스토어명을 입력을 해주세요. 저는 연선의 두부집 이 호박식혜가 몇 위인지 한번 볼게요. 그러면 지금 호박식혜로는 이 위에 뜨고 있고 구성 상품이 조금씩 다른 제품들은 뒤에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단호박식혜도 보고 싶으시면 또 추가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상품명과 해시태그, 속성값에 이 키워드 현재 노출이 안 되고 있으면은 검색 결과가 없습니다 라고 떠요. 아마 이 키워드를 검색량을 보고 좀 노출시키고 싶다 하시면은, 어, 상품명에 또 넣어주시면서 이 트래킹을 계속 해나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상품 순위 확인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